벌써 새해네. 크리스마스트리 집어넣기 아쉽다.
음, 그러면 트리를 좀 색다르게 꾸며볼까?
응? 어떻게?
우유로.
우유를 어떻게 만드는데?
디앙과 알려줄게.
디군이 알려줄게.
우유로 플라스틱 장식을 만들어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며봅시다.
디군 수상한 실험실 와!
디앙 수상한 실험실.
우유, 국자, 체와 면보, 식초, 트레이, 물감, 모양틀, 그리고 여러분의 믿음, 소망, 사랑을 준비해주세요. 이제 같이 만들어 볼까요? 냄비에 우유를 한 잔씩 넣고 가열합니다. 펄펄 끓지 않을 정도로 따뜻하게 해주세요. 우유가 따뜻해지면 식초 세 큰술을 넣고 저어줍니다. 우유가 응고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유에 물감을 넣고 저어줍니다. 예쁘게 물들었죠? 체에 우유 고체를 거릅니다. 면보에 고체를 담아 꾹 짜주세요. 물기를 짠 고체를 트레이에 담습니다. 그리고 평평하게 눌러주세요. 모양틀로 모양을 잡아주세요. 원하는 모양을 떼어 접시에 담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이, 삼 분 돌려 수분을 완전히 제거해줍니다. 장식이 다 구워졌나봐요. 그럼 이제 트리를 마음껏 꾸며볼까요? 화려한 크리스마스 트리 완성!
우유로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기 성공!
성공!